윤경 씨, 윤경 씨는 학회 고를 때 어떤 게 가장 고민이셨어요?
저요? 저는 새내기일 때 광고랑 마케팅 둘 다 배우고 싶었는데 영상도 배우고 싶어서 고민했었어요.
알이씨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그럼?
당연히 알이씨가 광고랑 마케팅뿐만 아니라 영상까지 배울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어?
안녕하세요.
오셨네요.
Don't know when we going home, but your friend could come along. I'm thinking, why not? Baby, why not? Woo. I'm looking good, don't wanna blink. Mirror tells me
올 한 해 알이씨를 더욱 빛나게 해주실 주인공입니다. 김현식 학회장님.
안녕하세요. 광고홍보학과 영상학회 REC 학회장 김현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번 뵙고 싶었는데 이제야 만나게 되네요. 알이씨는 제가 듣기로 real exciting 컨텐츠라는 의미 그대로 정말 신나고 흥분되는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들었습니다. 주로 배우게 되는 부분에 대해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들으신 바와 같이 저희 알이씨는 광고와 마케팅을 배움과 동시에 남들과는 조금 더 다른 플러스 알파인 영상을 배우고 제작하는 학회입니다.
광고 홍보학과의 유일한 영상학회로선 주로 어떤 영상을 다루게 되는 건가요?
네, 저희 알이씨는 광고홍보학과의 유일한 영상 학회입니다. 그렇기에 광고 영상 콘텐츠에 주목하여 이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 학회에서 진행하게 되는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네, 알이씨는 광고와 마케팅에 대한 기본적 지식과 영상의 기초인 기획, 촬영, 편집을 중점으로 이론과 실습을 함께 병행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아쉬운 게 지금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좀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획부터 편집까지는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게 되는 건가요?
네, 저희 이번 알이씨의 수업 계획은 기획 단계에서는 스토리보드 작성과 시나리오 수업을 통한 체계적인 스토리 구성 방식을 배우고, 촬영 단계에서는 카메라의 종류와 기능부터 조명과 음향을 통한 촬영 기법까지 어, 좀 더 자세하게 배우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집 단계에서는 프리미어 프로를 통한 기본적인 컷 편집부터 심화 단계에서는 Final Cut, After Effects 같은 다양한 타 편집 프로그램을 응용, 응용하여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올 한 해 더 알찬 일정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이천이십일 학년도 알이씨의 계획은 엄청 풍성하고 다양한 것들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엄청 기대하셔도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아, 이번 저희 알이씨는 영상뿐만 아니라 광고 기획, 마케팅, 피피티, 포토샵, 일러스트 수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알이씨가 영상학회라고 해서 꼭 영상만 집중적으로 다루기보다는 그와 함께 더불어, 더불어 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에게 경험시켜드리고자 이렇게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촬영을 기반으로 하는 소품 출사, 엠티, 그리고 한 학기 동안 준비한 작품을 발표하는 영상회와 공모전 등 다양한 활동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듣기로는 또 REC가 만든 영상이 퀄리티도 높고 재밌었던 영상이 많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학회원들의 공모전 수상 경력도 화려하잖아요.
또 어떻게 들으시고 맞습니다. 저희 알이씨는 지금까지 저희가 만든 영상을 하나같이 특색 있고 함께 하나의, 함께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경험을 가졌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갈고 닦은 개개인의 실력을 이용해서 각자 공모전에도 나가고 좋은 수상을 많이 거머쥐어 왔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저희가 지금 있는 이 공간, 이 공간도 또 특별한 곳이잖아요.
아, 네, 이 공간 엄청 특별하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시겠지만 이 저희가 있는 지금 이 공간이 저희 알이씨가 수업하는 주 강의실인 이백삼 호 강의실입니다. 이곳에는 각종 영상 장비부터 해서 다양한 편집 프로그램까지 쓸 수 있는 맥도 구비되어 있고 스튜디오도 있기 때문에 언제나 고품질의 영상을 찍고 편집할 수 있는 최첨단 강의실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그 애플의 맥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 알고 계신 애플의 맥 맞습니다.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이 구비되어 있는 곳인 것 같은데요.
당연하죠.
<laughs> 지금까지 말씀해 주셨던 정보들은 더 자세히 볼 수 있을까요?
조금 더 자세한 정보나 문의사항이 있다면은, 어, REC 카페, 지금 화면에 나오는 카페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일학번에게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해주고 싶은 말이요? 네, 이번에 광고홍보학과에 입학하게 되신 신입생 여러분들 우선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학회 선택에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저희가 엄청 접해드렸죠.
네.
네. 학회 선택은 학과 활동 이외에도 더욱더 추가적인 것을 배울 수 있는 풍부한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좋은 선택을 하셔서 관심 있는 분야에 꼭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곧 만날 날을 기대하며 REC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REC ready 하면 액션 해주세요.
네.
네, REC ready!
액션!
액션!
Summer's calling.